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영상 수업에 참여해주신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자, 어, 지난 시간에 그쵸? <laughs> 어떻게 했어요? 슬라브인이 친구를 총으로 빵빵 쐈습니다. 그쵸? 어, 그럴 수가. <laughs> 자, 그러면 그 신문기사가 있었는데 거기에 대해서 조금 더 내용을 어, 연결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구십오 페이지입니다. Open your books page ninety-five. 자, 여러분들 구십오 페이지 펴주십시오. 자, 어제 그쵸? 어, 그, 어, 퍼실, 어, 퍼티실로가 그쵸? 어, 스와니 커피를 빵빵 쏴서 그렇게 어, 총격 사건이 있었는데요. 자, 그러면 그 사건에 대한 오늘 설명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Is there anything strange about the article? 자, is there? There is 그럼 뭐뭐가 있다는데 is there니까 의문사 있습니까? 그런 말이죠. 자, anything 어떤 것. 자, strange, anything strange 그러면 이상한 어떤 것 그렇습니다. 합쳐서 그쵸? 네. 자, 그래서 네. 어, anything strange, strange부터 해석합니다. 그런데 좀 이상한 어떤 게 있습니까? About the article. 이 신문 기사에 좀 뭔가 이상한 게 감지되시나요? 어, 뭐가 이상해? 그냥 친구가 어, 총 쏴서 걔가 그 총 맞은 사람이 병원에 어, 입원했다는데 뭐가 이상할까? 자, 이상한 게 있나요, 여러분들? 어, 저는 좀 둔해서 이상한 게 없는 것 같은데 또 이상한 게 있으니까 이렇게 물었겠죠? 한번 볼까요? Read the Slav's name backwards. 그쵸? 자, 한번 read 뭐 해보세요? 읽어보세요. 그런 말입니다. 그쵸? 읽어보세요. 뭐를요? Slav's name. 그 슬라브인의 그쵸? 어, 그 이름을 backwards. 자, backwards 그럼 우리 해- 배웠습니다. 그쵸? wards가 어, 쪽으로라는 의미고 뒤쪽에서부터니까 어떻게 해요? 거꾸로 그런 말이죠. Backwards 그러면 거꾸로라는 의미입니다. 자, 그 슬라브 사람의 이름을 한번 거꾸로 읽어보시겠어요? 자, 요 콜론도 즉이라는 말입니다. 즉, it spells, 그쵸? 그것은 자, 이렇게 거꾸로 읽으면 그쵸? 어, 이 그것은 spell 뭐 spell 그러면 우리 스펠링 그러면 철자잖아요. 그쵸? 스, spell 그러면 쓰여지다, 씌어지다. 그쵸? 그쵸? 자, 그래요. 자, 그러면 아, 죄- 죄송해요. 아, 예, 제가 예, 뭔가 조금 예, 화면 이상해서 예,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 그것은 그죠? 이렇게 거꾸로 읽은 그 이름은 이렇게 쓰여집니다. We fake news, 그죠? 우리가 뭡니다? Fake news. 그럼 무슨 뉴스예요? 자, 가짜 뉴스입니다. 라는 이런 식으로 쓰여진단 말이에요. 이게 누구의 의미요? 스웨 스웨니코퓨라는, 그죠? 스웨니코퓨라는 누구예요? 병원에 입원한 친구 그 이름이 스웨니코퓨였잖아요. 그죠? 그래서 스웨니코퓨, 그죠? 자, 요렇게 이름이 있었는데 이거를 거꾸로 이렇게 읽으면 어떻게 해요? We fake news 이렇게 써여진단 말이죠. 헐, 이런 이름에 힌트가 있었네요. Who wrote this and why? 그쵸? 자, 그러면 이거는 뭐예요? 가짜뉴스란 말이죠. 앞에 친구가 뭐 총 맞아서 병원에 입원했다는 건 가짜뉴스란 말이에요. Who wrote this and why? 자, 그러면 누가 어, wrote 썼을까요? This, 이 가짜뉴스, 그쵸? 이 가짜뉴스를 썼고 왜? Why? 이유는 뭘까요? 그러면 어, 뭐 사람들 놀리려고 이렇게 썼나요? 그죠? 시간이 남아서. 자, 그 이유가 뭘까요? The Daily Telegram published this fake article so that they could prove if the Daily News, their competitor, was stealing their articles. 그쵸? 자, 그러면 The Daily Telegram. 자, 이거 대문자로 쓰였으니까, 그쵸? 신문사 이름이죠. Daily Telegram이라는 뭐요? 이 신문을 쓴 신문사 이름입니다. 그쵸? 자, 원래 신문사, 그쵸? 원래 신문사. 그죠? 이 기사를 쓴 신문사 이름인 The Daily Telegram이라는 이 신문사는 published 그러면 뭐 출판하다, 출간하다 그런 말이죠. 출판했다, 발행했다라는 말이죠. 그쵸? 발행했다. This fake article, 이 가짜 기사를 발행했습니다. So that, 어, 우리 했어요. 그죠? So that 뭐뭐 하기 위해서. 혹은 또 뭐 결과적으로 뭐뭐가 되었다라는 의미입니다. 의미는 여러분들이 뭐 알맞은 거, 그죠? 좀 더 적합하다고 생각하시는 거 골라서 쓰시면 됩니다. 이것도 정해진 답은 없어요. 자, 그러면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뭐 해석해 볼까요? 뭐 하기 위해서요? They, 그들이, 그쵸? 자, 이 신문사가, 그쵸? 이 신문사가, 그쵸? 이 신문사가 could prove. prove 그럼 뭐 하다? 입증하다. 그쵸? 입증할 수 있다. 자, 그래서 so that, 그쵸? So that can이 같이 쓰입니다. could는 can의 과거형. 그래서 뭐뭐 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그쵸? 굳이 이렇게 안 외우셔도 그냥 so that 접속사로 뭐뭐 하기 위해서, 결과적으로 뭐뭐가 되다. 그래서 뭐뭐 할 수 있었다. 이렇게 따로따로 보셔도 상관없습니다. 이거는 뭐 굳이 외워서 그렇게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여기서는 그냥 관련을 지으려고 여러분께 이 상관관계를 보여주기 위해서 특별히 이렇게 뽑아 놓은 것입니다. 그쵸? 자, 그래요. 자, 그래서 어, 어, 그쵸? 뭐 하기 위해서 그들이 이 신문사 Telegram이라는 Daily Telegram이라는 신문사가 입증할 수 있기 위해서 일부러 이 fake news를 썼대요. 자, 뭐를 입증합니까? 자, if 목적어로 쓰면 뭐라 그랬어요? 우리 어, 지난 학기에 많이 배웠습니다. 뭐뭐인지 아닌지 를 해서 whether가 바꿔 쓸 수 있다 그랬죠. 뭐인지 아닌지를 The Daily News, Daily News라는 오, 신문사 이름도 비슷하네요. 이, 월- 이, 이 신문 기사를 쓴 이 기사 아, 신문사 이름은 The Daily Telegram이고요. 자, 그 다음에 어, Daily News라는 어, 이거는 또 무슨 신문사인가? 자, 쉼표가 즉입니다. 즉, 이 신문 이 신문사는 뭐예요? 어, 이름도 비슷해요. 그죠? 이 신문사는 their competitor. 자, competitor 그러면 compete 그러면 경쟁하다고 competitor 그러면 or 붙여서 경쟁자. 혹은 여기서는 뭐예요? 어, 신문사끼리니까 경쟁사. 경쟁회사 그런 말이죠. 즉 Daily Telegram이라는 신문사의 경쟁회사인 Daily News. 예를 들어서 뭐 조선일보의 경쟁사인 뭐 어디 뭐 뭐 한겨레, <laughs> 그죠? 뭐 이런 식으로 뭐 그렇습니다. 자, 그래 중앙일보의 경쟁사인 뭐 국민일보 뭐 이런 식이에요. 그죠? 자, 그래서 The, Tele, The Daily Telegram의 경쟁사인 Daily News라는 이 신문사가 뭐 하는지 아닌지를 입증하려고 일부러 썼어요. Was stealing. 자, steal 그럼 뭐 하다? 훔치다. Was stealing. 훔치는지 아닌지 their article, 그들의 기사를. 어 그러니까 이 Daily Telegram이라는 이 신문사가 보기에 어, 저 Daily News라는 우리 경쟁사가 아무래도 우리 신문을 도용해서, 그쵸? 훔쳐서 자기들의 기사를 쓰고 어, 쓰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일부러 이 기사를 썼단 말이죠. 그쵸? 그 <clears throat> 어, 확인하려고 저 회사가 우리의 기사를 도용해서 훔쳐가서 쓰나 안 쓰나를 확인, 만약에 훔쳐간다면 또 비슷한 기사가 또 여기 또 나타나겠죠. 그쵸? 한번 결과를 볼까요? 자, 그래서 그 결과를 보니까 The Daily News published the same article about 어, 그쵸? 어, Swanee Curfew the next day and thus got caught stealing. 아, 결과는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The Daily News라는 이 Daily Telegram의 경쟁사는 published 그럼 뭐였습니까? 그렇죠. 어떻게 발행했어요. 출간했어요. The same article 뭐요? 그 똑같은 어, 기사를 about 누구에 관한? Swana Curfew. 그쵸? Swana Curfew. 이거 뭐요? We fake news잖아요. 우리가 어, 가짜 뉴스입니다. 그쵸? 이거에 관한 어, 비슷한, 그쵸? 그 똑같은 신문 기사를 또 발행하는 거예요. The next day 언제요? 다음 날. And thus, 그쵸? And thus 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thus가 그래서라는 의미요. 그리고 그래서 뭐 그래서 got caught, 그쵸? got caught 어떻게 했습니까? got caught 요것은 뭐예요? 어 got은 become의 의미입니다. 혹은 be동사의 의미예요. 자, 그래서 여기서가 어, 그쵸? 어, 뭐 was caught. 자, 이렇게 해도 되겠죠. 그쵸? be동사 피피니까 무슨 수동 어, 뭡니까? 수동태입니다. 수동의 의미로 catch 그러면 잡단데 got caught니까 뭐요? 잡혔다. 그쵸? stealing. 자, 요것도 ing 붙여서 현재 분사입니다.
그쵸? 뭐뭐 하는 것으로, 훔치는 것으로. 아, 그래서 요것도 우리 어떻게 해요? 현재 분사 무슨 구문입니까? 분사 구문입니다. 분사 구문 어떻게 해요? 접속사, 주어, 동사가 생략됐다 그랬죠? 접속사는 뭐뭐 하는 것으로, 뭐 as 정도가 생략됐다고 보면 되시고요. 그쵸? 주어, 주어는 뭡니까? 뭐 이, 그쵸? 그 Daily News, 그쵸? 뭐 they, they라고 할까요? 어, s 붙였으니까 they, 그 다음에 동사. 동사는 뭐예요? ing 빼면 되겠죠. 근데 시제가 과거 시제니까 stole, 그쵸? 그래서 그들이 이 신문사가 훔치는 것으로서 어, 그쵸? 잡혔습니다. 다시 한번 이 분사구문을 어, 예, 이 원래 문장을 분사구문으로 바꿔볼까요? 접속사와 주어를 생략하고 stole이라는 동사 원형 steal 다음에 뭐 붙여서? ing 붙여서, 그쵸? 자, 이렇게 stealing이라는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 분별은 쉬워요. 그쵸? 이야기가 내용이 더 덧붙여지면은 현재 분사고 문장에 주어, 목적어 혹은 비동사 다음에 비동사의 보어로 쓸 때는 동명사입니다. 그런데 어, 영어를 많이 해보시는 분은 이렇게 동사원형 다음에 ing가 동명사로 쓰이는 거는 거의 잘 없어요. 거의 뭐로 쓰입니까? 현재 분사로 내용을 덧붙이기 위해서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무척무척 중요한 거죠. 분사구문 꼭꼭 기억해 두세요. 자, 그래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요거 어, 어, 그래서 어떻게 해요? Daily, 그쵸? The Daily News가 꼭 잡힌 거죠. 네. 자, 어쨌든 예, 사람들을 속인 거는 이 Daily Telegraph을, 그쵸? 용서할 수 없습니다만 또 Daily Telegram 입장에서도 얼마나, 그쵸? Daily News가 미심쩍었으면 이렇게까지 했을까라는 약간 어 좀 예. 측은한 면도 있긴 하네요. 자, 어쨌든 the people at the Daily News had to admit their acts and were harshly criticized by the public. 그쵸? 자, 그래서 the people, 사람들입니다. 어디에 종사하는요? At the Daily News. 그쵸? 자, Daily News 신문기사에 신문사에 종사하는 사람들은 had to admit. 그쵸? Had to, must의 의미입니다. Admit 그러면 뭐 인정하다, 그쵸? 인정하다, 시인하다, 받아들이다 그런 말이죠. Their act, 그들의 어떤 stealing act죠, 그쵸? 그런 도난하는, 어, 훔치는 그런 행동을 인정하고 were harshly criticized. Harshly 그럼 뭐요? 혹독하게, 좀 심하게, 그쵸? 심하게 어, were criticized 그러면 비동사 피피 수동태입니다. 비난, 어, criticize 그러면 이게 어, 과거 분사예요. 자, 그래서 어, e로 끝나니까 d만 붙였습니다. criticize 그럼 비난하다, 비판하다. 수동태니까 어떻게 해요? 비난받았다, 비판받았다 그런 말이죠. 비판받았다.
혹은 비난받았다. 혹독하게 심하게 비난받았습니다. By the public. 누구에 의해서요? 대중. Public 그러면 대중들, 많은 사람들 그런 말이죠. 그렇죠? 네, 비난받았습니다. 어, 결과적으로 잡혔네요. 자, 그래요. 사 번입니다. Why did the Telegram, uh, why did the Daily Telegram write the fake news? 그렇죠? 왜 Daily Telegram이 이 가짜 뉴스를 썼습니까? 그렇죠? 예. 예, 예, 네. 답은 어디 있습니까? 예, 그렇죠? 어. 자, 요 부분이죠. 어, 좀 기네요. 그쵸? 자, 그래서 Daily Telegraph published uh, this fake article. 그쵸? 어, 가짜 어, 기사를 발행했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요? 그들이 입증하기 위해서. 자, 그러면, 어, 그쵸? 여기에서, 어, 자, 조금 어, 짧게 쓰려면 여기 so that부터 쓰셔도 되겠습니다. 그쵸? 어떻게요? 어, The Daily News라는 the, their competitor, 자신들의 그 경쟁사가 was stealing their article. 그쵸? 자신들의 신문 기사를 훔치는지 안 훔치는지를 입증하기 위해서 이렇게 했다고 그랬죠. 자, 요 문장입니다. 그쵸? 예, 어, 어, 새로 나온 단어입니다. Spell 그러면 뭐 쓰다, 스펠링을 쓰다, 철자를 쓰다. 여기서는 write의 의미입니다. 쓰다. Publish 그러면 뭐 하다? 출판하다, 혹은 출간하다, 발행하다. 그쵸? 어, 출판은 좀 책을 출판으로 많이 쓰니까 그냥 신문을 발행하다. Competitor 그럼 뭐였습니까? 경쟁사. Admit 뭐 하다? 인정하다. Criticize 그럼 뭐 하다? 비판하다, 비난하다. Public 그럼 뭐였습니까? 많은 사람, 대중, 군중 그런 의미죠. 그쵸? Spell 철자를 말하다, 쓰다, publish 발행하다, 출판하다, 게재하다, competitor 경쟁자, 경쟁 상대. 예, admit 인정하다, 자백하다, criticize 비난하다, public 대중 일반 사람들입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평안하십시오. 안녕히 계세요.